예, 안녕하세요, 민구님.
안녕하세요.
오늘 할 컨텐츠는 민구님은 도대체 상품 등록을 어떻게 하냐?
네. 아,
다른 강의 필요 없다. 나는 그냥 민구님 하는 대로 그대로 나도 따라할 거다. 이런 의견을 많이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그냥 쿨하게 평소에 민구님이 어떻게 등록하시는지 제로부터 상품 등록까지 한번 쭉 보여주시면은 그분이 알아서 잘 따라 하시지 않을까.
음. 아, 네. 지금 또 공교롭게도 비도 오고 채팅방에 젠트레이드 대표님이 계시니까 젠트레이드 제품으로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그러면 오늘 젠트레이드 제품 중에 기왕이면 잘 팔릴 만한 상품으로 한번 상품 하나 등록하는 거를 그대로 한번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음. 잘 팔릴 만한 상품.
예.
뭐 다 잘 팔릴 만하니까 갖다 놓지 않았을까요?
음, 거기다가 또 많은 시청자분들이 기대하시는 게 민구님은 어, 속도가 진짜 빠를 거다 이렇게 기대하는 분들이 많아요.
<laughs> 네. 아, 네, 제가 그래서 이 체력 강화를 <laughs> 혹시나 너무 느려질까봐.
예. 근데 오늘 민구님 상품 등록이 느리더라도 너무 실망하시면 안 되는 게 오늘 민구님 컨디션이 안 좋으시답니다.
음.
이 정도 부업이면 될까요? 예.
<laughs> 더 웃긴 거는 제가 뭐 최근에 월부 가서 오프라인으로 강의했잖아요. 막 내 노트북이 아니라서 버벅였거든요.
<laughs> 예.
막 식은땀이, 와, 어, 버벅이니까 식은땀이. 근데 라이브라고 하니까 괜히 더 버벅일 것 같지만 뭐 늘 하던 대로 해보겠습니다.
음. 근데 오늘은 민구님 본인 노트북 맞으시죠?
어, 제 거죠.
어, 그리고 라이브도 평소에 많이 해보셨죠?
네.
그럼 버벅일 이유가 오늘은 없네요.
<laughs> 해보겠습니다.
예. 준비되시면은 말씀해 주십시오. 바로 시작 버튼.
근데 상품 하나면 후딱 하는데? 음.
전에도 한번 후딱 하신다고 하셨다가 한 십 분 걸리셨거든요. 준비되셨습니까?
아, 예. 네, 한번. Let's go!
하나, 둘, 셋.
오케이.
이제 민구님은 집중하셔서 채팅을 못 보시겠지만 예, 제가 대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젠트레이드 상품을 받았어요. 젠트레이드는 확실히 서비스가 좋으니까 사람들이 여러 명 오셔도 불만이 많진 않네.
음,
하나만 하라고? 어, 이거 좀 다 하고 싶네. 일단 위에 거만 해보겠습니다. 연결 가능 미니 수납 케이스. 오, 좋은데? 좀 미리 좀 봐야겠다. 연결 가능. 음, 음. 아, 이렇게 옆에 딱딱 붙일 수 있고. 어, 괜찮네요. 이거 다이소에서도 있을 것 같다. 아, 근데 수납 케이스니까 키워드가 좀 애매하네.
지금 상품 등록은 그 유플랫이라는 프로그램 사용하시는 거예요?
네, 저는 이걸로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실행하신 건 유키라는 그 키워드 툴 프로그램인가요?
네. 키워드 툴은 아무거나 써도 되는데 유플랫에서 어쨌든 제공하고 있는 게 있어서 그냥 이걸로 쓰고 있어요. 연결 가능 미니 수납 케이스. 아, 하하, 하하, 애매하다. 키워드가 별로 <laughs> 긴장하니까 어, 두 개 주는 거 맞나요? 어, 이피. 색상도 다크 그레이랑 투명이다. 아, 네.
얼마 전에 올라온 댓글 중에 자기는 아무리 해도, 아, 하시면서 들으십시오.
네. 네.
아무리 해도, 아무리 빨리 해도 오 분 걸린다 이러더라고요. 근데 오 분은 너무 느린데 민구님은 어떻게 빨리 하시는지 그 노하우를 좀 알고 싶다고 했었는데 지금 벌써 이 분이 다 지나가고 있거든요.
네. <laughs> 네.
음.
아하, 아하. 아이고, 아이고. 젠트. 아이, 큰일 났다.
아, 이거 오늘도 십 분 걸리겠네요. 음.
큰일 났다. <laughs> 왜 안 뜨죠? 어. 아하하하. 그리고 픽픽을 켜는 거지.
지금 다들 이제 지루해서 주무시러 가셨는지 채팅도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봐봐. 라이브여도 식은땀이 날 것 같잖아, 지금. 아.
고양이 키우는 남자님께서 벌써
아, 근데 키워드가 별로 안 떠올라. 이런 거 어떡해. 아.
시청자 본인이 지금 다 식은땀이 나신다고 지금.
수납 케이스, 수납함, 미니 수납함. 오케이, 남들이 수납 케이스 쓸 테니까. 아, 빨리 검색해라. 오늘따라 유키가, 유키도 느림, 이거는 핑계 댈 게 생겼다. 유키가 느립니다.
음흠.
그리고,
민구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게 조건은 모든 사람한테 다 똑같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응.
음.
<laughs>
느린 것도 다 똑같습니다.
아이, 자꾸 왜 자꾸 안 봐도 되는 걸 자꾸 보지? 그리고 지금 핑계인데, 이거 작업 표시줄이 왜 사라집니까? 이거 왜 이래? 어우, 내 컴퓨터 나 지금 원격으로 막 해놔서 그런 것 같아.
아래 잘 있는데요. 음.
미니 수납함. 아, 좀 빨리 떠라.
예, 지금 생중계 중입니다. 지금 상품을 민구님은 어떻게 등록하시는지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한 십 분 뒤에 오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때쯤이면 끝날 것 같아서.
모델명 민군 공일 됐다. 제조사 민군 협력사. 키워드
어, 지금 어떤 분은 막 질문도 하고 계시는, 장문으로 질문해 주시고 계신 분이 계시는데요. 지금 민구님 상품 등록 중이라 이따 끝나고 큐 앤 에이 시간을 따로 갖겠습니다. 그때 다시 한 번만 질문해 주십시오.
미니 수납장 아니고 어, 커피믹스 보관함 좋다 이거. 커피믹스 딱딱 놓으면 좋은 거 아니야?
음,
투명이라고도 할 수 있지. 투명 그래. 반투명인데 투명이라고도 할 수 있지.
슬라이딩 아니야. 슬라이딩 아니고, 음, 주방 수납.
지금 화면, 예, 화면 정지된 거 아닙니다. 지금 가공 중 맞습니다.
<laughs> 어, 서랍 정리함 좋다.
음.
아, 다용도 수납함 좋고, 티백 보관함. 티백 보관, 어, 좋아. 사이즈가 딱 맞을 것 같은데.
음.
티백 보관함. 그리고 틈새 수납함. 틈새 수납함. 틈새 괜찮을 것 같은데. 틈새 수납함. 소품 보관함. 그리고 약 보관함. 작은 수납함. 플라스틱 수납 박스. 높은 수납함. 조, 조금 높, 아, 애매하네. 자, 이렇게 열두 개 됐으니까 이렇게.
아, 젠트레이드 대표님께서 또 민구님을 또 대변해 주시는 게, 아, 괜히 자기들 상품이라서 좀 느린 거 아닌가, 괜히 죄송하다고.
응. 뭐라고, 뭐라고요? <laughs> 아니, 다른 거 해도 더 느렸을 거예요. <laughs> 쟤는 왜냐면 젠트는 눈에 익지. 왜냐면 생활 소, 생활 자판에 그래도 십 년 짬밥이 있는데, 허허, 지금 식은땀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브라우저부터 헷갈려. 브라우저부터 헷갈려.
어떻게 에어컨 좀 낮춰드릴까요?
어. 아, 아닙니다. 지금 말 걸지 마세요. <laughs> 보자. 그래도, 아, 젠트는 게다가 목록 이미지도 많이 줘. 와, 요거 느낌 있는데? 아, 아, 요거 느낌 있다.
아, 그때 시청자분은 오 분도 너무 느리다고 막 자책하시던데. 음.
아, 좋다, 좋다. 요런 거, 요런 거. 지금, 오, 근데 상세가 좋아가지고, 오, 땡기는 게 많아. 오, 요걸 보여주면 더 좋아하지 않을까?
음. 민구님 실례지만 혹시 지금 진행도가 몇 퍼센트 정도?
<laughs> 기다려봐. <laughs> 자, 얘로 하자. 얘는 지금, 지금 목록 이미지 없잖아? 얘는 뭐 지울 것도 없어. 이거 완벽해. 실사용 컷이잖아. 젠트, 코드로,
육 분 삼십 초가 지나고 있습니다.
코드로 정, 저장하자. 젠트, 됐어. 자, 이번에 이미지 호스팅에 올려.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별거, 있- 별거 있나? 이미지 호스팅에 올려. 바탕화면에 있는 걸.
지금 은현맘님께서 의학 언제 시작하신 거예요? 지금 스톱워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십 분 정도 전에 시작했어요.
아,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여러분 다 했어. 이미지 뭐 올리면 끝이죠.
<laughs> 아, 지금 상품
아, 이거 사이즈 안 바꿨다. <laughs> 바꿔야 해. 크기, 이미지 크기를 바꿔야죠.
<laughs> 지적, 오히려 지금 시청자분들이 지적해주고 계십니다.
어, 진짜요?
지금. 예, 사이즈 조정 깜빡하셨다고.
다, 어, 진짜요?
예.
먼저 역시 내가 맞죠? 마지막, 마지막 식기가 이제 끝나서 다행이지. <laughs>
지금 여유 부리실 때가 아닙니다. 지금.
됐어, 됐어, 됐어. 우리 막내가 또 지적해준 거 아니야? 이러면 이미지 끝났지. 그 다음에 칠 번까지. 자, 마이 카트를 넣, 넣어도 되고 개별 카트도 넣어도 되는데 요 개별 카트 요거 쓰면 되지. 요걸로 네이버에 넣으면 그 다음에 마이 카트도 하는 거지. 기왕 하는 거. 어. 제가 약간 재밌으시라고 천천히 했습니다.
뭔가 지금 버벅거리시는 것 같은데.
오, 소품함이 없어. 수납, 기타 수납, 아, 엄-, 소품함이 없어. 수납, 주방 아니고 정리, 장난감, 장난감 정리함도 괜찮네. 여러분들은 이, 장, 이 제품으로 할 게 정말 많은 게 막 책상 정리, 장난감 정리 이렇게 파고들면 그래서 이 제품이 팔리는 거예요. 너, 나는 이걸로 팔고 너는 저걸로 팔고 해서 그래서 다 팔리는 거다. 수납용품 기타로 넣겠습니다.
예, 진진님 안녕하세요. 지금 민구님 상품 등록 얼마나 빠른지 지금 한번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진진님, 진 대표님인가? 이러면 끝이지. 이렇게 해가지고 엑셀 올려요. 젠트 상품 대장. 짜잔 됐지? 그러면은 아까 전에 뭐 했죠? 도 됐고. 아, 헷갈려.
뭔가 프로그래머 분들 보면 이렇게 키보드 단축키를 차차착 창이 바뀌던데, 민구님은 클릭 소리가 따닥따닥.
아, 아, 지금 노트북이라 그렇습니다.
음, 음,
지금. 자, 여기 그런 희망을 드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해도 된다. 이렇게 해도, <laughs> 이렇게 해도 된다. 어, 에어컨 틀었어요? 왜 이렇게 덥지?
예.
아.
<laughs> 온도 좀 낮춰드리겠습니다.
음. 아, 펑킨 대표님이 알려준 거였구나. 정확하십니다. 스마트 스토어. 짜잔. 짜자자자잔.
지금 등록이 되고 있는 거예요?
끝. 네, 이러면 끝.
아,
아, 십 분 안 걸리죠?
십 분 걸렸습니다. 지금 십 분.
<laughs>
십 분 팔 초 정도 걸리셨네요.
아, 이게 약간 말을 해서 그렇지 괜찮아요.
예. 그럼 어떻게 한번 다시 한번. <laughs> 근데 오늘 사용하신 거 한번 초보자분들은 모르시니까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 게, 모두 무슨 무슨 프로그램 소-, 사용하셨는지 한번, 아,
<laughs> 네. 네. 음, 하나씩 설명을 해드려야겠다. 우선은 프로그램도 너무 종류가 많아요. 여러분들은 이제 실제로 이제 대량 가공 위탁을 할 거면 프로그램들하고 친해져야 돼. 막 아까 우리 채팅방에 올라온 막 스피드고, 그리고 뭐 이셀러스, 플레이오토, 유플랫 이런 것들 한 번씩 다 써보시고 이제 마스터해야 우리만의 또 전략이 생기는 거긴 한데, 오늘은 어쨌든 유플랫이라, 음,
예, 그냥 평소에 예, 민구님이 쓰시는 거.
음, 오케이. 그래서 제가 쓰는 유플랫에서 저는 해당 원하는 이제 공급사의 제품을 엑셀로 받은 거죠. 엑셀로 받으면 이런 식으로 막 나와요. 그래서 엑셀에서 수정해서 이 엑셀을 올리면 그 값을 바로 바꿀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엑셀로 좀 빨리 하려고 이 엑셀로 했고, 물론 웹 브라우저를 통해서 뭐 여기서 직접 지지고 볶아도 되긴 한데 우리는 여러 개 많이 하니까 실제로는 여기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첫 번째로 상품명을 좀 남들이 안 쓰는 걸로 바꿨어요. 근데 지금 키워드 아까 유키 결과를 보니까 다시 하고 싶은 거는 만약에 다시 한다면 연결 가능 뭐 장난감 정리함 이렇게 하면 되게 좋을 것 같기도 해요. 물론 이 사이즈가 장난감 정리하기는 좀 애매하긴 한데 연필 꽂이도 될 것 같고, 장난감, 연필, 뭐 특정 제품을 보관하는 걸로 키워드 잡으면 할 게 너무 많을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제품도 다양하게 카테고리가 펼쳐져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남들이 수납 케이스라고 쓰니까 저는 그냥 수납함이라고 바꿨어요. 어쨌든 기존 상품명하고 좀 다르게 하고 싶어서 바꿨고, 이피도 그냥 뒤로 바꿨어요. 그래도 그냥 등록하는 셀러들하고 좀 다르게 하고 싶어서 바꿨습니다. 그리고 옵션명은 냅뒀고, 그 다음에 이제 제조사도 요즘 쿠팡 같은 데서 이 제조사로도 자꾸 장난질 치는 게 있어가지고 기왕이면 남들하고 안 겹치기에 민군 협력사로 했어요. 여러분들은 민군 협력사로 하지 마세요. 제 제품하고 묶입니다. 여러분만의 협력사 혹은 오이엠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원산지는 그냥 내버려 뒀고, 모델명도 남들하고 어쨌든 무조건 다르게 지어냈어요. 민군 공일로 바꿨어요. 이렇게 했고, 키워드가 중요하지. 키워드가 보통 제가 최소 열 개 뽑는데 이번에는 시간이 빠듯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뽑았다. 열두 개, <laughs> 열두 개 뽑았다. 장난감 이런 식으로 쭉쭉 나가면 되죠. 키워드가 만약에 부족하면 키워드 결과값에서 더 다시 검색해 나가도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제품과 연관이 있는 키워드를 열 개 이상 정도 뽑았습니다. 열두 개 정도 뽑아서 쉼표 단위로 여기 키워드 항목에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록 이미지죠. 기존의 이미지가 뭐였냐면은 요런, 요런 거 있어요. 목록 이미지 보이시죠?
기본적으로 젠트레이드에서 주는 이미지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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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물론 많이 주긴 하는데 많이 줬을 때 그런 적도 있죠. 어, 남들이 일 번 많이 쓸 테니까 나는 뭐 육 번 써야지, 삼 번 써야지 이런 적이 있었는데 지금 워낙 셀러가 많다 보니까 기준이 그냥 기존 목록 이미지와 최대한 다른 컷을 찾으려고 합니다. 요것도 요런 거 보고 한번 눈으로 쫙 보고 아 이렇구나 하고 상세 페이지에서 기존 목록 이미지가 다른 걸 찾는 거죠. 딱 봤을 때 요 이미지는 얘랑 겹치잖아요. 밑에 텍스트 빼면. 그리고 두 개씩 나온 것도 요거 요것도 요거랑 겹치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요것도 고민했어요. 손이 나와 있는 게 오히려 더 어, 눈에 띄겠다 싶어서 요걸 할까, 뭐 아니면 요걸 할까, 뭐 이거 실사용컷 요걸 할까 하다가 실사용컷도 많이 나와 있어서 요 녀석으로 딱 체크를 해서 캡처를 했죠. 캡처를 할 때는 픽픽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다른 거 쓰셔도 상관없어요. 뭐 알캡처라던가 여러분들만의 캡처 프로그램으로 캡처를 하시면 되고, 요걸로 이제 저장을 딱 했고, 저장하고 나서 우리 펑킨 대표님이 채팅방에서 말해줬지만 사이즈를 <laughs> 깜빡했는데 바꿨죠. 지금은 천천으로 바뀌어 있겠죠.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죠. 천천으로 바뀌었죠. 사이즈를 천천으로 바꿔서 이미지 호스팅에 올렸죠. 이미지 호스팅에 올려서 이제 그 주소를 받아가지고 여기 했고, 요걸 그냥 주소창에 보면은 그렇죠. 이렇게 뜨겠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미지를 기존 목록 이미지와 최대한 다르게 해서 쫙 저장을 했다. 그리고 네이버 카텔 스마트 스토어 등록하려고 했으니까 네이버 카텔 입력했는데 저는 이미 마이카테라는 게 있어가지고 마이카테 같은 경우는 이런 거죠. 뭐 나만의 문자열을 정해놓고 해서 요 카테 번호일 때는 네이버에는 여기 등록해줘 라고 시키는 거죠. 마이카테 하나만 넣으면 돼요. 사실 네이버 카테는 그냥 넣은 거고, 마이카테 요 값이 있으면 어디로 등록되냐면, 그렇죠. 보시면은 스마트 스토어, 뭐 롯데온이랑 스마트 스토어는 각각 요런 카테고리로 자동으로 입력된다 라는 게 이제 프로그램을 쓰면 활용 가능한 부분이라 요렇게 했고, 나머지는 손대지 않고 이 엑셀을 그대로 받았으니까 상품 수정해서 그대로 여기 선택해서 올려주고 반영을 했고, 프로그램으로 이제 어, 등록이 돼버렸네요. 이제 프로그램으로 해당 제품을 이제 조회를 해가지고 등록에 뜨겠죠. 등록에 뜰 테니까 조회해서 등록해 놓고 이렇게 등록 완료를 시켰습니다. 아, 그래도 체력이 좀 딸렸지만 약발로 잘 한 것 같습니다. 다들 와주신 분들은 비 오지만 제일 장마가 좀 이상하지, 비가 막 왔다가 했었다가 와주신 분들은 내일 대량 주문 잔뜩 들어오고 주문 가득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